네, 안녕하십니까. 하준아빠입니다. 1월 오늘 10일이죠? 네, 금요일이고 항암 이제 17차 하러 병원에 도착했는데 조금 늦었어요. 채혈하러 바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채혈을 하면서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나는 주사를 맞을 때 주사 바늘이 내 팔에 꽂히는 거를 쳐다본다. 이 부분이 좀 궁금했었는데 저는 쳐다보질 못하거든요. 혹시 쳐다보시는 분들이 있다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채혈을 끝냈고요. 요 자리가 어디냐면 꿀멍님. <laughs> 여기 꿀멍님이 이전에 영상을 찍었던 자리인데 저도 사실 이 자리에 와서 간혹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채혈할 때나 좀 대기할 때 저쪽이 바빠요. 그래서 여기가 좀 한가해서 이쪽에 앉아 있는데 일단은 오늘 채혈은 완전 공복으로 실시를 했어요. 집에서 물도 한 잔 안 먹고 나왔습니다. 저번에 나올 때 공복 혈당이 104가 나왔는데 물을 하고 차를 좀 마시고 나와서 그랬나 104 정도가 나와가지고 이번에 확실하게 좀 공복 혈당을 체크를 하려고 물도 한 잔 안 마시고 일단은 채혈을 했고요. 오늘 컨디션은 약 10으로 따지면 지금 한 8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피검사 결과도 나쁘지 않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신경외과 진료가 있어서 신경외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신경외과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은 좀 사람이 많네요. 네, 암센터의 파라다이스 신경외과에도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괜찮은 것 같으면 선생님, 저 하나 궁금한 게 그게 먹으면 살짝
네, 감기 조심하세요. 네. 네. 진료 보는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요. 신경외과 진료까지 마쳤고 처방전을 받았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신경외과 선생님은 되게 자상하시고 좋은 것 같아요. 얼굴도 예쁘시고. 네. <laughs> 네, 지금은 이제 교수님 진료 예약을 하러 신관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사항 없이 진료는 끝이 났습니다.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일전에 약제를 줄인 대로 오늘 항암을 시작을 하고요.
다음 주가 이제 제가 이제 2주를 휴지기를 들어가는 기간인데, 그때 이제 아마 CT를 찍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항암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항암 17차가 끝이 났고요. 뭐 특이사항 없이 17차 무사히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약을 또 신경외과 약을 처방받은 게 있어서, 네, 그 약은 무조건 먹지 말고 좀 심하면 먹고 심하지 않으면 먹지 마라, 뭐 이렇게 좀 말씀을 하셨는데, 네, 그게 한 6주 정도 되거든요. 넉넉하게 그냥 약을 처방해 주셨다고 하는데 좀 습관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끊을 때도 약간 의존성, 소위 말하는 그 뉴론틴 부작용 중에 금단 증상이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약은 뭐 제가 이제 상황을 봐서 좀 조절할 예정이고, 오늘은 좀 집에 이제 들어가서 영상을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항암하고 와서 좀 피곤해서 와서 밥을 먹고 그리고 좀 잠들었어요. 1시간 정도 잠을 잤는데 처음인 것 같아요. 좀 많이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죠. <laughs> 네. 근데 이게 졸려서 막 잤다기보다는 뭔가를 이제 하다가 좀 약간 피곤한 상태가 돼서 살짝 잠들었는데, 원래는 이제 그렇게 잠들면 제가 이제 침대에 잘 눕지는 않는데 오늘은 그냥 침대에 누워서 한 30분 이상을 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니까 좀 개운하기도 하고, 네, 또 나름 괜찮습니다. 저녁에 잠이 잘 오길 바라야겠죠. 일단은 항암이 잘 끝나서 기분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항암 치료하는 게 이제는 이렇게 전에는 날짜가 다가오면은 좀 약간 스트레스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그닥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없어요. 아무래도 약제가 조절이 됐다라는 생각이 좀 머릿속에 있어서 그런가, 좀 부담도 좀 덜 되고, 사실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약제가 조절이 됐기 때문에 내가 다른 부작용이 없으니까 말초신경병도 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수도 있겠구나, 요런 생각들이 좀 머릿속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부담이 좀 줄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런 변화적인 부분들도 좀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너무 심적으로 부담이 되면 치료를 받는 입장에서도 더 힘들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선택은 잘 선택이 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CT를 1월 말에 찍기로 했는데, 제가 이제 다음 주 금요일 날 이제 한 사이클의 좀 마지막이 되는 또, 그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은 2주의 휴지기가 들어가거든요. 그 사이 때 아마 CT를 찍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결과를 보게 되면은, 좋아야겠죠? <laughs> 네. 사실 기대도 좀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좋아질 거라 좀 생각이 들고, 중요한 거는 뭐 커지거나 변화만 없다면은, 네, 그래도 안정적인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일단 그 부분에서만은 좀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제 이제 저녁하고 오늘 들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쭉 보는데, 최근에 이제 그런 영상들이 좀 알고리즘으로 떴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전에 투병을 하시다가 이제 고인이 되신 분들 영상들이 좀 뜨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기분이 좀 묘하기는 해요. 뭐냐면 처음에는 그런 영상을 봤을 때는 좀 절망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부러 피했는데, 지금은 피하지 않고 그냥 천천히 그분들의 감정도 좀 느껴보려고 하고, 네, 이런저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삶과 죽음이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또 이 죽음이라는 부분도 하나의 과정이라면은 그런 과정에 관련된 것들을 내가 이제는 머릿속에는 집어 넣어야 되지 않을까. 좋은 쪽으로 좀 승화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만 내가 이제 길게 치료를 받고 하는 데 있어서도 저한테 그냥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진중하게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좀 생각이 정리가 되면 영상으로 또 제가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오늘은 짧습니다. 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또 건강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